차량 소유자와 실제 운전자가 다른 이른바 대포차는 각종 범죄에 악용되기 쉬운데요. 불법 체류자 등 외국인들이 이런 대포차를 몰다가 사고를 내고 달아나는 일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나호정 기자입니다.
사거리에서 우회전하다 잠깐 멈춘 택시. 갑자기 충격을 받고 위아래로 크게 흔들립니다. 택시를 뒤에서 들이받은 가해 차량은 유유히 사라집니다. 3주 만에 붙잡힌 가해 차량 운전자는 불법 체류 신분의 무면허인 10대 태국인. 사고 차량은 이미 출국한 다른 외국인 소유의 대포차였습니다. 지난 8월엔 우즈베키스탄 국적의 30대 남성이 대포차로 승용차를 들이받고 달아났습니다.
신호등 교차로에 사고 났는데 현장에서 내려서 그 친구 같은 경우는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해서 이제 뭐 얘기를 했는데 나는 잘못이 없다 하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냥 현장을 이탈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차 같은 경우는 탐문해서 그 차가 있는 곳 주변에 탐문을 하니까 이제 그 사람 이제 주소지가 나왔죠. 주거지가 나와서 거기 잠복해서 체포해서 마찬가지로 이제 구속을 시켰습니다.
주로 불법 체류자들이 몰고 다니는 이런 대포차는 보험에 가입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사고가 나도 피해자들이 보상받기가 어렵습니다.
불법 체류자가 운전하는 대포 차량이 거의 대부분은 당연히 잡기도 힘들 뿐더러 대부분은 뭐 보상이라든가 아니면 자기 보상이라든가 이런 건 거의 기대하기 힘들고요. 처벌 자체도 안 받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맘 놓고 약간 좀 운전하는 경향들이 좀 있습니다.
정확한 현황 파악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외국인 대포차. 도로 위에 흉기가 되고 있습니다. CNB 뉴스 나호정입니다.